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. 올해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힘드셨죠? 그래도 우리에게 크리스마스와 새해는 다가오네요. 아무리 우리가 힘들어도 가까운 지인에게 또 위로가 필요한 친구에게 따뜻한 메시지 보낼 수 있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모바일로 좀 더 쉽게 크리스마스 카드, 새해 카드를 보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는 네이버 앱에서 쉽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네이버 앱을 여신 다음에 검색에다 크리스마스 카드라고 입력해 보세요. 광고 올리면 중간에 크리스마스 카드가 보이시죠? 옆으로 swipe 하시면 네 가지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 선택하신 다음에 다른 문구 보기를 눌러보세요. 그럼 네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겠죠. 확인 누른 다음에 공유 눌러서 보통 카톡으로 보내겠죠? 카톡 저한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받을 수 있겠네요. 터치해볼까요? 센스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답장 카드 보내기 눌러서 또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겠죠. 이번엔 네이버에서 새해 카드를 검색해 보세요. 이것도 광고 지난 다음에 중간에 새해 카드 있습니다. 여섯 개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쥐하고 돼지밖에 안 나오네요. 아직 이십일 년도 새해 카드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카톡에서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. 자, 카톡 선택한 다음에 카드 보내고 싶은 친구를 선택하세요. 그리고 메시지 오른쪽에 샵 있죠? 샵을 누른 다음에 크리스마스 카드를 검색하세요. 그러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. 카드 보내기와 카드 만들기가 있는데요. 카드 보내기는 메시지는 쓰지 못하지만 이 카드를 그냥 보낼 수 있네요. 카드 보내기 딱 눌러볼까요? 이렇게 보낼 수 있고요. 다시 샵 누른 다음에 크리스마스 카드를 다시 검색하시고요. 이번엔 카드 만들기를 눌러보세요. 그러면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보이시죠? 그럼 여기다 입력하는 겁니다. 힘내, 내년엔 꼭 잘 될 거야. 그리고 꼭 미리 보기를 누르셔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카드 보내기 딱 누르시면 되겠죠? 이렇게 친구한테 받으면 되게 힘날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글그램 앱을 이용하는 겁니다. 앱스토어에서 글그램을 검색해 보세요. 이 앱을 이용하면 사진 위에 글을 쓸 수 있습니다. 열기 누르시면 네 가지 메뉴가 보이는데 아름다운 배경에 글쓰기 선택하시면 되겠고요. 아니면 여러분들이 멋진 사진 있다면 내 사진에 글쓰기 하셔도 되겠죠? 저는 아름다운 배경에 글쓰기 선택한 다음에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저는 겨울을 선택할 거고요. 겨울에서 멋진 배경을 선택해 볼까요? 이 눈 사진은 어떤가요? 사진의 사이즈를 정할 수 있는데 저는 일 대일로 선택하겠습니다. 됐죠? 오른쪽 상단에 체크 누르시고요.
화면을 터치해서 글을 입력해 보세요. 힘내, 내년엔 꼭 잘 될 거야. 오른쪽 상단에 체크 누르시고요. 하단에 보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보이시죠? 스타일 선택한 다음에 왼쪽으로 swipe하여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, 스타일을 고르시면 되겠어요. 저는 앞부분이 더 좋겠네요. 그리고 칼라도 바꿀 수 있어요. X자 누르고 글꼴, 여러 가지 글꼴들 있죠? 여기서 마음에 드는 글꼴 선택하고요. 글꼴 터치한 다음에 좀 글자 크기를 좀 키우면 어떨까요? X, 글자 색, 글자 효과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른쪽 상단에 저장 누르시고요. 카카오톡 선택해서 보낼 사람을 선택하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아, 이 사람한테 보내면 좋겠다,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? 지금 바로 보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, 알림까지 눌러주세요.